킥이 있나?
<laughs> 그러니까 의심을 하게 되는 건데 여기서 이건 제가 봤을 때 수험생 친구들도 무난하게 풀어낼 수 있어.
어. 한번 볼게요. 다시 한번. 사회 맥락적 시스템.
네.
그리고 창의적으로 참여한다.
근데 engage with도 있고, 네, inhabit도 있고,
engage도 있고. inhabit 맞아. inhabit 자기가 거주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drawn into 빨려들고, 뭘 찾으려고 하고 등등등.
그 drawn into 빨려들고 원하게 되고 in eager.
30분 동안 끄고 얘기할 수도 있다 또.
예, 안녕하세요. 저 용투임 아 용원입니다.
네, 용투입니다.
이게 좀 오랜만에 좀 찍네요.
네, 그죠. 바빠가지고.
그간 너무 바빠가지고 또 내신 기간이기도 하잖아요. 그죠?
그죠.
그래서 좀 쉽지 않았어요. 찍고 싶었는데 31번하고 32번이 가장 오답률이 높았다고 나중에 이제 얘기를 들었어요.
음,
저희가 그때 EBS였나?
음, 그 뭐 메가스터디인가? 그거 나왔던 것 같은데.
메가스터디 거기에서 오답률을 잘못 봐가지고 그 당시에는 또 집계도 다 안 됐을 때라서 조금 그랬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음,
그래서 다시 한번 31번부터 32번까지는 이제 수능을 마무리하는 게 좋겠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그 수능 컨텐츠가 마무리되면은 또 다른 여러 가지 컨텐츠도 할 거니까 기대해 주시고요.
그죠.
이제 일단은 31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오답률이 이게 80%가 넘었었어요. 그죠?
80%요.
네, 85%라고 했었나?
아, 전 못 봤는데.
아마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러면은 따지고 보면은 원래 찍어도 20%는 나와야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laughs>
그러니까 상당히 꽈선했다. 그러니까 선지가
아이들이 찍는다고 해도 어떻게 잘못 찍게끔 유도까지 해버렸다.
그게 정확한 의도죠.
예.
제가 봤을 때는 그러니까 해석 자체가 어렵거나 아니면 선지가 두세 개까지 헷갈릴 수 있는 가능성도 있고
그렇죠. 그러니까 아예 아 이게 또 오답률을 알면 또 이제 조금 그 궁예를 또 이제 우리가 먼저 할 수 있어가지고.
선지의 구성이 또 근데 저도 저번에 틀렸어가지고 크게 의미는 없을 것 같습니다.
<laughs>
그게 이게 생각이 어차피 한번 박혀버리면 거기서 끝나기 때문에.
예. 예. 그러니까 뭐 오답률에 대해서 너무 신경 쓰지 말고 일단 한번 풀어보죠.
네,
예, 그냥 모르는 채로 해야 되는 거니까.
네,
자, 일단은 첫 번째 문장은 이제 여기에 빈칸이 들어있네요. 그죠? 제가 먼저 읽어보고서 일단 첫 번째 문장을 한번 제가 갈무리 해볼게요.
네, 네, 네,
Literature can be helpful in the language learning process because of the blank it fosters in readers.
음,
자, 일단 보면은 이 문학이라고 하는 게 되게 도움이 많이 된대요.
네, 음,
이 언어를 학습하는 과정에서.
네.
당연히 문학으로 공부하는 게 좋긴 하잖아요.
그게 이제 책을 독서량이 다독을 해야지 원래 언어 학습이 훨씬 뛰어난 경향이 있죠.
그렇죠. 예, 그 텝스 같은 경우를 보더라도 만점자인 학생들 중에서 학생이라기보다는 성인들이죠.
네. 네.
학생도 있고 원서 읽기를 안 한 사람이 아예 없어요.
예, 그죠. 그게 원서도 중요한데 사실은 그냥 책 읽기 자체가 너무 성스러운 행위라서 그거를 습관화시킨 사람은 이게 일반인들은 절대 따라갈 수가 없다.
아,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제가
그 두뇌 구조는.
지금 되게 좋은 말 하신 게 이 language learning이라고 했을 때 저는 항상 이거를 second language라고 생각을 해버린 거죠.
네. 음.
아, 근데 우리나라 말도 우리가 또 우리 언어 구사력이 사람마다 다르잖아요.
독서라는 것 자체가 해당 언어에 엄청난 영향을 끼치죠.
독서 자체가 예. 그렇죠.
네.
그때 또 문학이라고 하는 게 되게 복잡한 과정을 겪어야 되는 거니까, 그죠?
네.
어.
여러 가지가 얽혀 있는 거니까.
맞아요. 예. 그래서 뭐 때문이냐라고 했을 때 문학이 되게 도움이 되는 요소는 바로 요 blank에 있는 요것이 될 것 같아요.
음.
그렇죠?
네.
근데 그것이 이 문학이 조성을 해준대요.
네.
이 독자들 안에서 뭔가를 조성해주는 blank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죠.
그러니까 문학을 읽었을 때 이 독자로 하여금 이 독자 안에서 뭔가가 생기게끔 조성을 해주는 것이다.
네.
그죠?
어.
그럼 뭐가 이 문학에서 어떤 포인트가 언어학습에 있어서 중요할지 그 부분을 좀 살펴보면 될 것 같아요.
네.
그죠?
제가 봤을 때는 좀 포인트가 여기 한 3, 4등급 친구들은 네, 3, 4등급 친구들은 여기도 좀 헷갈렸을 것 같다.
예. 네. 요걸로 해볼까요? 요거? 네.
이게 못 간대잖아요, 사실.
아, 그렇죠. 맞아요.
왜냐면 전치사 뒤에 명사 나오니까.
그렇죠.
근데 이 포인트를 모르면, 근데 사실 문제 풀 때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긴 한데 이런 디테일을 못 잡았을 수, 그러니까 쓱 넘어가 버리는 거죠, 얘를.
맞아요. 아, 근데 되게 좋은 포인트예요. 그렇죠. 맞아요.
이렇게 여기가 힘들기 때문에 그런 점도 한번 지켜볼 수 있었다.
예. 네. 되게 좋은 말씀이에요. 저거 아까 그 말씀을 말을 하려다가 까먹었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여기 딱 보시면 여기에 지금 분명히 명사가 들어갈 자리고 여기도 명사고 그 다음에 또 동사가 나오죠.
네. 네.
그렇죠?
네.
그럼 100% 꾸며주는 건데 여기서 blank에만 집중을 하다 보면은 뒤에 구조까지는 생각을 안 하는 확률이 높죠.
그렇게 해서 풀리는 경우는 사실 많고요. 너무 큰 힘을, 근데 만약에 여기다 큰 힘을 줬으면 상당히 그럴 수도 있겠다.
네. 네. 네.
그렇죠. 그리고 여기서 it은 뭐 literature인 걸 또 알고 있어야 되고.
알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 다음에는 당연히 이제 이 blank에 대한 설명이 점점 나올 거예요.
네.
근데 약간 변죽을 울리듯이 약간 에둘러서 설명할 수도 있는 거고 점점 구체화시켜서 마지막에는 그 핵심에 다다를 수도 있는 거고, 그죠?
음. 네. 네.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다음 문장은 어디까지냐면은 여기까지네요. 그렇죠?
네.
어우, socio semantic system이 나옵니다. 한번 해보세요.
네. Core language teaching materials must concentrate on how a language operates both as a rule-based system and as a socio-semantic
Socio semantic, semantic.
semantic system.
예.
어떤 핵심 언어 core, 핵심의 어떤 언어를 학습한 가르치는 데 있어서 material면 자료죠. 자료나 어떤 물질 같은 거는 반드시 집중을 해야 된다.
네. 네.
어떻게 언어가 작동하는지. 근데 뭐로서 both가 두 개를 묶는 거죠.
네.
이제 rule base의 시스템 또는 아 또는이 아니라 과 socio semantic system, socio semantic system.
Socio semantic. Sem은 다른 뜻이죠?
예, 그쵸.
<laughs> 네, semantic.
예. 어쨌든 그 둘을 포함해서 그 둘로서 역할을 하는데 집중을 해야 된다는 거죠.
네. 여기까지 읽었을 때 어떤 그런 느낌이 드셨어요?
보시면
예.
네.
잠시만요. Both A, 그죠?
네.
And B, 그쵸?
네.
이렇게. 예. 어떤 느낌이 드셨어요?
일단은 그 because of the 여기가 빈칸이잖아요.
네.
이게 어쨌든 간에 language learning process에서 도움이 된다는 건데 그거를 한 번 더 좀 꽈서 얘기한 거죠.
네, 맞아요. 문학에 도움이 되는 점이죠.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얘기를 한 건데 그럼 우리가 알아야 될 건 rule base랑 이거 socio semantic의 차이를 알아야 되는 거죠.
Social semantic.
근데 이건 저희는 모르잖아요, 배경 지식으로는.
네.
근데 어쨌든 여기에 집중해야 된다고 하니까 그 언어를 가르치는 어떤 학습적인 core로서는 거기 집중.
면에서 이 두 가지의 면이 있다.
근데 저희는 이걸 모르니까 그거에 대한 어떤 거를 같이, 근데 같이 가야 된다고 하는 거 보면 또 공통점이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근데 뭔진 모르겠지만 네, 밑을 봐서 그 두 개의 정확한 정의를 좀 파악을 할 것 같다.
둘 다 시스템이긴 하죠.
저가 봤을 때는.
아주 깔끔하게 보신 것 같아요.
네,
딱 그 정도의 boundary가 그 수능을 접할 때 학생들의 boundary일 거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네,
물론 저는 어디까지 느꼈냐면요.
네,
일단은 아까 중요한 점이 바로 이 문학에서 어떤 특징이라는 게 존재한다라고 봤거든요.
네,
그죠?
네,
그럼 이거는 문학의 특징이니까 같은 색깔로 형광펜 해볼게요.
네,
그런 다음에 이 언어를 가르칠 때 언어를 가르친다는 건 당연히 언어 학습이랑 같은 궤를 하는 거죠.
네,
그랬을 때 그 자료가 어디에 집중했냐고 봤을 때 첫 번째 것은 rule based system이라고 돼 있어요.
네.
근데 이 룰이라고 했을 때 언어에 대해서 룰이라고 하는 건 뭐가 있을까요? 다른 말로 표현하면은
어떤 문법 체계?
그렇죠. 문법 체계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런 것들? 네.
그런 다음에 저는 이 부분이 노란색이라고 생각했어요.
음,
사회 의미적인 시스템.
음,
왜냐면 문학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하나의 이야기를 담고 있잖아요.
맥락이 있죠.
그렇죠. 맥락적인 시스템이라고 하는 게 되게 중요하지 않나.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이제 노란색에 중점을 둬서 얘기할 수도 있지 않겠나?
근데 상당히 날카로운 추측인데요.
<laughs> 그죠?
왜냐면 literature랑 이미 여기를 같이 봤다는 거.
그렇죠. 예.
요거는 조금 개연성 있는 추측인 것 같아요. 저도 얘기 들어보니까 저는 그냥 이분법으로 봤는데 이렇게 갈 수도 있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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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충분히.
그래서 저는
왜냐면 rule base는 우리가 보편적으로 봤을 때 딱딱한 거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저는 이제 그 literature를 잊지 않고 있었던 거죠.
음.
어떻게든지 상호 참조를 해야 된다.
아.
제일 중요한 거는 항상 얘기하지만 상호 참조.
네.
첫 번째 문장을 읽고 두 번째 문장을 읽었을 때 날아가 버리면 안 되거든요.
음. 음.
다시 한번 꼼꼼하게.
네.
예. 이제 또 아직 예열이 잘 안 되셔가지고 예열하시면 돼요.
그죠. 네. 네.
예. 자, 그래서 다음 문장 읽어볼게요, 제가.
네.
Very often, the process of learning is essentially analytic, piecemeal, and at the level of the personality, fairly superficial.
음. 음. 음.
어, 뭔 말인지 진짜 어려운데요.
음.
일단은 종종 말이죠 라고 나왔어요.
네.
요거는 이제 글의 흐름을 결정짓는 말이기 때문에 이렇게 일단 해볼게요.
네. 네. 네.
아까 요 core라는 말도 되게 중요한 말인 것 같아요.
네.
핵심은 이러하다.
네.
그죠? 그 다음에 종종 이 학습의 과정이라고 하는 것이, 잠시만요.
네.
파란색 펜으로 구조 분석을 해볼게요.
Is essentially 본질적으로 어떤 특성을 띠고 있느냐?
네.
Analytic 분석적이죠.
네.
그리고 piecemeal 이걸 전혀 모르겠어요.
근데 같은 결이라는 건 알 수 있죠, 사실은.
예, 뭔가 이제 분석적이고 쪼개고 뭐 이런 말일 수도 있고요.
네. 네.
그리고 at the level of the personality 이거는 성격적인 수준에서 봤을 때 아주 피상적이다.
음. 네. 네.
그게 되게 어려운 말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분석적이라는 게 피상적으로 본다는 거는, 근데 분석적인 게 사실은 rule-based system이 맞긴 한 것 같아요.
음.
제가 봤을 때는. 네.
아, 되게 좋은 생각인 것 같아요.
네. 딱딱한 거니까. 근데 그거를 superficial로 까는 거죠.
아, 아,
만약에 용 원씨 말대로면은 literature를 이걸로 봤다면.
진짜 천재다, 근데 진짜.
<laughs> 네.
진짜 천재다.
그러면서 이제 이거에 대한 중요성, 노란 거에 대한 중요성을 좀 가져가겠다.
여기서 제가 반성하는 점.
네.
한 번 여기 상호 참조했다? 약간 지금 제가 뭐라고 해야 되지?
<laughs> 네. 네.
약간 그거에 심취해서 또 잊어버렸어요, 진짜로.
서로 돕고 사는 거죠.
야, 진짜 대단하다.
네.
왠지 그럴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네. 네.
왜냐면은 매우 자주라고 이렇게 표현이 돼 있잖아요, 여기에.
네. 네.
종종이라고 하는 거죠.
네.
자, 이게 종종.
네.
자, 이 부분이 이제 요게 이제 화두에 이게 서두에 들어갔을 때 저는 항상 반박이 많이 된다고 생각해요.
네. 음.
자주 이런 면이 있다.
음.
통념에 되게 많이 들어가는 거잖아요.
음. 그쵸.
이렇게 보이는 것 같다라고 it seems that이나 it appears that이나, 그렇죠?
음. 네.
아니면 very often 같은 경우도 또는 most of the people이라고 하다든지 또는 usually라고 하다든지.
네. 네. 음.
그래서 대략적인 어떤 전체적인 걸 얘기할 때는 이제 그 통념을 많이 얘기하잖아요.
네.
그 통념을 얘기했을 때는 당연히 반박해야 되는 거니까 여기에 들어가는 요소가 이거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생각이 들긴 해요.
네. 그쵸. 저는 딱 analytic 보자마자 rule base 설명하는구나라고 들어가긴 했어요.
아, 예.
그러면서 superficial도 까는 거.
음,
근데 저는 되게 단어의 논리도 중요하다 생각하거든요.
음.
이게 저희가 예를 들어서 뭐 그 문맥에 어울리지 않는 단어 찾기 할 때 플러스 마이너스로 보듯이 어떻게 보면 되게 문제들도 그런 식으로 논리적인 글이라면 그런 식으로 구성을 하니까.
그렇죠. 예. 음. 예. 아, 진짜 맞았으면 좋겠어요.
네. 아, 그러니까요. 그게 맞았으면 좋겠네요.
예.
네. 저 같으면 그렇게 하고 들어갈 것 같아요.
예, 진짜. 예.
네.
그러니까 여기서 항상 이제 중요한 거는 확신을 너무 하면 안 돼요.
네.
그죠?
네.
항상 또 조심하고 저는 이 뒤에를 읽어보면서 아까 용투 씨가 말씀하셨던 부분이 맞는지 확인해 볼게요.
네. 네.
Engaging imaginatively with literature enables learners to shift the focus of their attention beyond the more mechanical beyond the mechanical aspects of the foreign language system.
맞네요. 네.
아, 거의 완벽해요, 진짜.
정확히 땅땅땅이네요. 네.
완벽해.
Rule based, analytic, mechanical.
야, 진짜 쉬운 것 같은데.
네. 들어가네요. <laughs>
<laughs> 까불면 안 되겠죠?
근데 이게 학생 입장에서 볼 때는 뭔 얘기를 하는지 모르겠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예. 예. 그렇죠.
이걸 안 잡고 들어가면은.
예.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까고 안 까고가 없잖아요, 사실 여기에.
맞아요.
여기를 뭔가 비판하고 뭐 옹호한다든지 그게 명확하게 안 나와 있기 때문에.
이거는 사실은 저희는 둘의 뇌를 합쳤단 말이에요.
네.
근데 혼자서 이게 다 하려면은 진짜 상호 참조가 계속 이루어져야 되고.
정말 상호 참조를 극한으로 땡긴 글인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수험자 입장에서 봤을 때는 그거 유기적인 관계를 찾지를 못하면 그러니까 다 읽고 해석이 돼도 어?
그렇죠.
뭐지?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을 거라 그걸 노린 게 아닐까 제가 봤을 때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구조 분석을 좀 해보면은 이제 동명사 주어가 나왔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오형식으로서 enable이 나왔고요.
네.
Shift는 사실은 삼형식 동사로서 뭐뭐를 바꾸다죠, 그렇죠? 포커스를 바꾸는데 그들의 attention을 어디로 바꿔놓느냐? Beyond, 뛰어넘는다는 얘기예요.
네.
이 beyond를 뭐뭐 넘어서라고 할 때 단순히 그냥 물리적으로 봐서 어떤 장소를 넘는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추상적으로 뛰어넘는다는 것은 한계를 넘어선다는 얘기죠.
네. 네.
그래서 more mechanical aspects of the foreign language system까지 나왔고요.
음. 음.
그래서 이 beyond 다음에 나오는 말은 대체적으로 뭔가 한계성을 띠는, 그쵸?
네.
제약 정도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그쵸? 그렇게 됐을 때 제약에 어울리는 것은 rule-based system이라고 하는 요 마이너스에 해당하는 요거밖에 없을 것 같고요.
네.
이제 여기서 이제 저는 단호하게 형광펜을 칠 준비가 되는 거죠.
네. 네.
그래서 analytic하고 piecemeal하고 superficial한 거, rule-based system.
네. 네. 네.
근데 이제 창의적으로 engaging한다. 이건 딱 봐도 socio-semantic에 어울리는 부분인 것 같죠.
네. 네.
그렇죠?
맞아요. 네.
자, 창의적으로 literature에 개입하는 것은 이제 포커스를 갖다가 beyond까지 형광펜을 같이 해야 되죠.
음. 네.
이 mechanical aspect를 뛰어넘는다는 얘기죠. 그렇죠?
네.
근데 이 mechanical aspect는 사실 따지고 보면은 바로 이 제약이니까 rule-based system을 뛰어넘는다고 볼 수 있겠죠.
네. 네.
그죠? 그래서 여기까지 봤을 때는 사실은 굉장히 깔끔하게 잘 쓰여진 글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정확하게 왜 rule-based system보다 socio-semantic한, 그쵸?
네.
그 글 자체에 창의적으로 참여하게 되는 그 과정이 학습에, 언어 학습에 왜 도움이 되는가를 계속 잘 설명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자, 그 다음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네요.
네.
해봅시다.
네. When a novel, play, or short story is explored over a period of time, the result is that the reader begins to inhabit the text. 네.
조금 어렵네요. 근데.
요거는 바로 안 읽히네요. 일단 한번 좀 생각을 해보자면, 네.
일단 해석부터 해주세요. 해주세요. 예.
네. 네. Novel, 소설이나 플레이, 작, 그리고 뭐 단편 소설, 단편 이야기는 네, 탐구되어지는 건데 over a period of time, 시간을 걸치고 한다는 것 같아요.
단편 이야기? 그런 것들이, 그죠? 어느 정도의 시간 동안, 그죠? 그럴 때,
그래서 네, 그럴 때 그 결과는 어떤 사실이냐?
예.
Reader는 뭐 하기 시작하냐? Inhabit, 금지합니다. 텍스트, inhabit.
Inhibit이 아니죠.
아, inhabit 거주하는 거죠.
Inhabit이죠. 그렇죠.
에, 큰일 날 뻔했네요.
큰일 날 뻔했어요, 진짜로.
네, inhabit. 네, 네.
여기서 틀리게 되는 거예요, 그럼. 그죠?
여기도 킥이 있네요, 약간. 네.
예.
거주합니다. 텍스트에 거주합니다. 그러니까 결국 몰두가 된다는 얘기네요.
네. 그렇죠.
네.
이 inhabit을 여기에 지금 중요한 거는 이렇게 따옴표를 해놨거든요.
네. 네. 네.
이게 굉장히 이 작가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아주 적절한 아주 좋은 표현이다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비유. 네. 네.
근데 이 표현이 제가 봤을 때는 소설이나 play나 short story는 당연히 이제 문학이잖아요.
네.
이것이 연구되어질 때는 그러니까 요거를 가지고 자료로서 이제 공부를 할 때는 reader가 뭐 할 수밖에 없게 되느냐?
네. 네. 네.
그 텍스트 안에 자기가 들어간다는 얘기인 것 같아요.
빠져들어간다는 얘기죠.
그렇죠.
네.
그래서 요거를 저는 노란색 형광펜으로 똑같이 해볼게요.
네.
요게 이제 literature가 되는 거고요.
네.
그리고 reader의 측면에서는 inhabit the text 하게 된다.
네.
근데 여기서 여기 reader들에게서 뭔가를 촉진시킨다.
네.
그럼 참여거든요. 어떻게 보면. 그렇죠?
네.
참여이고 창의적으로 뭔가를 독창적으로 할 수 있게끔 이끌어내주고 그렇게 봤을 때는 되게 많이 온 것 같아요.
네. 네. 음.
이제.
네.
그죠? 자, 그 다음 제가 해볼게요.
네.
제가 그냥 두 문장을 해볼게요.
네, 두 문장 하면 네.
예, 짧으니까. He or she is drawn into the book. Pinpointing what individual words or phrases may mean becomes less important than pursuing the development of the story. 그렇죠. 정확합니다, 지금.
네.
그래서 중요한 건 아까 inhabit the text가 더 이상 이제 구문 분석을 안 하겠습니다.
네. 네.
이끌리는 거죠.
네.
그리고 여기서 pinpoint는 하나하나 찝는 거죠.
네.
각각의 단어가 뭐고 구가 뭐고 이런 것들은 이제 less important 하다고 분명히 얘기했어요.
네. 네. 네.
그죠? 그래서 뭐보다 당연히 이게 더 중요한 거겠죠.
네.
그죠? 이야기의 발전.
네.
그게 바로 이 문맥적인 상황을 이해하는 거죠. social semantic이라고 정확하게 연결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아까 봤듯이 제가 inhibit이라고 봤는데 사실 또 다음에 도와주네요.
네.
drawn into로.
그렇죠.
항상 수능은 그렇습니다.
예. 예.
조금 뭐 실수했다고 바로 내쳐버리는 게 아니라 기회를 항상 주니까 아, 돌아가서 아, 이거 잘못 읽었구나.
그렇죠. 상호 참조가 자꾸 되니까 잘못 읽었다 할지라도 아, inhabit 이구나.
요렇게 할 수 있는 여지가 충분히 있기 때문에 그렇게 팍팍한 시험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예.
예, 그렇죠. 예. 근데 왜 어렵냐라고 했을 때 저는 100% 선지가 어렵지 않을까. 이런.
그럴 수도 있죠.
왜냐면은 이 빈칸 유형이 이제 네 문제가 나오잖아요.
예. 네.
근데 31번은 항상 전통적으로 단어 빈칸이었어요.
음.
그래서 단어 빈칸은 굉장히 함축적이고 많은 의미를 끌어담아서 넣기 때문에 이거를 제대로 이해하는 게 진짜 어려울 수 있다라고 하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조금 더 읽어보고서 마지막 답 가보겠습니다.
네. 네.
자, 일단은 용투 씨가 여기까지 해주세요.
네.
자,
네. The reader is eager to find out what happens as the event unfold. He or she feels close to certain characters and shares their emotional responses.
똑같은 얘기인 것 같아요.
네.
딱히 뭐 별건 없고요. 계속해서 이제 문학으로 읽었을 때의 장점을 계속 얘기하고 있어요. 그렇죠?
네. Find out 하려고 한다.
자, 알아내고 싶어 한다가 되게 중요한 말인 거예요.
네.
eager.
음.
알고 싶어 해요.
능동적인 거죠.
그렇죠. 그리고 또 어떤 캐릭터에게 가까이 자기가 동질화된 것처럼 느끼는 거죠.
네. 네.
그렇죠? 그리고 정서적인 반응도 공유하게 되고, 아, 저 사람 우는 거 보니까 나도 슬프다 이런 거, 그렇죠?
네. 네.
그래서 마지막으로 the language becomes transparent 해진다.
네.
The fiction draws the whole person into its own world.
음.
언어 자체가 투명해진다.
네.
이것도 지금 그 따옴표로 돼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 따옴표가 의미하는 것은 되게 중요하게 잘 적절하게 표현했다라고 하는 단어인 것 같은데 이 투명하다는 게 뭔 말인지 잘 모르겠어요, 사실은.
네. 음. 음.
언어
투명해진다는 게 조금 더 격식 있는, 그러니까 조금 더 뭐라 해야 되지? 이게 말로 표현하기가 좀 힘드네요. 진짜
조금 뭔 것 같은데 지금 뭔지?
transparent라는 것 자체가 어떻게 다가오긴 하는데, 근데
응. 아니, 좀 생각해 보세요. 뭘지. 지금 좀 맞추신 것 같아요, 조금은.
네. 투명하다는 것 자체가 비치는 거잖아요.
투명하다고 비칠까요? 투명하면 안 비치지 않을까요?
제가 생각한 건 투명하다는 거는 뭐 사건이 투명해졌다 이런 식으로 쓰잖아요.
예. 예.
그 투명 분명해지는 거죠, 조금 더.
분명해진다.
그러니까 학습하기 좋게, 네, apparent 해주는 거죠.
아, apparent 해진다. 제가 이제 지금 말을 하면서 정확하게 이제 깨달은 바를 말씀드릴게요.
네, 네,
자, 여기에 이야기가 있어요.
네, 네,
이건 책이죠, 그렇죠? 이야기는 언어라는 매개체를 통해서 이 독자에게 올라가는 거예요, 그렇죠?
네, 네,
독자, 그렇죠? 근데 여기서 원래 우리가 생각했었던 언어학습은 이 언어 자체에 대해서 technical하게 보게 되는 거예요.
네.
아, 여기에 문법이 뭐가 쓰였고 어휘가 뭐가 쓰였고, 그렇죠?
이게 맞네요. 아, 이게 맞네요. 네,
근데 이야기에 흡입될수록 언어 자체는 보일까요, 안 보일까요?
네. 안 보이게 되는 거죠.
안 보이는 거죠.
투명하니까 뚫려서 들어가는 거죠, 이렇게.
그렇죠.
네, 네.
이야기에 바로 몰입되는 거죠. 근데 이 작가는 이게 훨씬 더 효과적인 언어 학습의 방식이다라고 보는 거죠.
음, 음. 이래서 책을 많이 읽어야 하는 거예요. 생각의 표현에 한계가 생기니까. 이럴 때일수록 항상 어떤, 그죠? 되게 뭐라 그러죠?
겸허함을 느끼십니까?
내 경험함을 느끼고 부족함도 느끼고.
겸허함. 예.
네.
<laughs>
근데 정말 제가 이 글을 보니까 그게 느껴지는데 계속 구제를 해줘요.
예.
그러니까 정말 이제 뭐 제가 겪었던 편입시험이라든가 이런 거는 갈피를 한번 못 잡으면 이게 안 이어져요.
맞아요. 예.
아예 밑에까지 안 이어지게 만들어지는 글이 많은데 지금 보면 밑에서 또 깔끔하게 또 정리를 해주잖아요.
아, 맞아요. 그럴 수 있어요. 맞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디서든지 단서를 찾을 수 있는 기회는 많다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한 번 상호 참조가 여기서부터 안 됐을 때 끝나버리는 경우도 있거든요.
음. 맞아요, 맞아요.
어려우면.
예.
네. 개인적으로 그걸 느꼈습니다. 그냥.
저는 요 transparent를 설명한 요 부분을 조금 그 쇼츠로 넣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일단은 이제 볼까요?
네.
자, 어떤 점이 있을까요? literature의 어떤 면일까요? 1번 linguistic insight, 언어적인 통찰.
통찰은 조금 개인이 가진 어떤 그런 거니까.
예. 그 이번에 artistic imagination, 요거 예술적인 상상력?
요것도 너무 이게 같죠, 이것도.
조금 그냥 그렇게 느껴지죠.
네, 네.
그죠? 그 다음에 또 literary sensibility, sensibility?
문학적 민감성?
민감성, sensible, 감수성,
감수성. 이것도
자, 일단 볼게요.
네.
Alternative perspective, 다른 관점, 그죠?
관점. 이것도 제가 봤을 때 좀 간 것 같고요.
Personal involvement.
굳이 고민한다면 3, 5번인데. 근데 문학적 감수성이 왜냐면 여기서 emotional이 많이 언급이 됐거든요.
그렇죠.
Emotion적인 거를 막 아니, their emotional response랑 위에서 또 있었는데 어, 어,
Emotion이 많이 언급되진 않은 것 같아요. 어디 있죠? 저는 여기서 sensibility가 뭔 뜻인지를 사실 잘 모르겠어요.
네.
sensitivity가 아니잖아요.
Sensibility. 이 그거다. 그 옛날 안 했는데? 그 식별력인가? 네, 식별력.
식별력이죠, 그렇죠?
네.
문학적인 식별력이죠.
네, 식별력.
sensible에서 온 거죠, 그렇죠?
아, 그쵸, 네.
그래서 조심해야 돼요, 진짜로.
아, 그러네.
그죠? 예.
Sensitivity로 볼 뻔했네. 근데 그래도 저는 5번이 끌리긴 하죠.
예. 예, 개인적인 근데 너무 쉬운데요, 그렇게 보면은?
그냥 개입이니, 예. 그니까. 그 오답 잘못 보신 거 아니에요?
킥이 있나?
잘못 보신 거 아니에요?
킥이 있나?
<laughs> 그러니까 의심을 하게 되는 건데 여기서. 이건 제가 봤을 때 수험생 친구들도 무난하게 풀어낼 수 있어.
한번 볼게요. 다시 한번. 사회 맥락적 시스템.
네.
그리고 창의적으로 참여한다.
네, engage with도 있고, 네, inhabit도 있고,
Engage도 있고. Inhabit, 맞아. Inhabit 자기가 거주하는 거잖아요.
drawn into 빨려들고, 그리고 찾으려고 하고, 능동으로, 네, pursuing하고,
그 drawn into 빨려들고 원하게 되고 in eager 가깝다고 느끼고 공유도 하고 딱히 뭐.
네. 문학적 이게 식별력은 좀 아닌 것 같은데. 5번은 저는 갈 것 같아요. 뭐 굳이.
예, 5번 말고는 저는 선지가 어렵다고 생각이 안 들었어요.
예.
근데 이게 왠지 진짜 틀릴 것 같은 느낌인데 왜냐면 오답률이 너무 높아가지고 이게 왜 높았지 이게?
근데 이게 왜 오답률이? 그러니까. 저는 5번이 맞다고 확신을 해요. 그 다른 게 안 돼. 설마 이 빈칸 앞뒤로 또 힘을 준 것도 아니고 내가 봤을 때는. 당연히 독자의 개입을 촉진하기 때문에 이게 언어의 학습 과정이 이어진다.
조성해 주는 거죠. 촉진해 주는 거죠.
왜냐면 또 core가 그거고 계속 그거 설명한 거고 그러니까.
물론 여기에 이제 그 core language teaching material rule based system이 다시 말해서 이제 passive하다고는 안 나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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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죠? 그 대신에 personal involvement는 딱 그 안에 뜻이 active하다는 거잖아요.
그쵸,
근데 이 반대급부에 있는 rule based system이 passive하다고까지는 얘기가 안 나왔어요.
그쵸.
그렇죠.
근데 그래도
그래서 생각해 보면 진짜로 계속해서 지금 그 너무 파고들면은 rule based system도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personal, 아, personal이 아니네요. 그냥 involvement죠.
분석,
분석적인 개입이죠, 그냥. 개인적인 개입은 문학에서만 가능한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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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죠? 그래서 저는 이거를 연결시켜 보려고 했거든요. rule based system에. 안 되네요. 그죠? 왜냐면 personal이라고 하면 개인적인 거기 때문에 자기의 어떤 그 자기만의 어떤 그런 개입인 거잖아요.
네, 네, 네.
맞는데.
맞아요. 한번 볼까요?
한번 다 확인해 보세요. 예.
네,
32번 괜히 보지 마시고요. 조심해서.
네.
어.
아, 이거 어떻게 봐야 되지?
쪼아보세요. 쪼아보세요. <laughs>
아, 예. 5번 맞습니다.
맞아요?
네.
그럼 왜 뭐가 어렵다는 얘기야 이게?
이게
너무 너무 말을 그렇게 해버렸네.
아니, 그게 아니라 제가 아까 말했듯이 수험생 입장에서는 그냥 근데 그냥 제 지금의 상태로 봤을 때는 마지막에도 힌트를 너무 많이 줘가지고
예. 음. 음. 그죠? 아, 우리 저번에 봤었던 예.
아니면은 설령 이렇게 가정을 해봅시다.
네.
만약에
잠깐 확대해 볼게요. 예.
수험생들이 여기까지 갈피를 못 잡았다 치고 아, 이게 뭔 소리지 뭔 소리지 하다가 이 밑에만 보고도 정답이 안 찾아지나요?
예. 네.
그렇게 치면?
아, 근데 그게 되게 애매한 지점이에요. 그죠?
예, inhabit 있고 책에 빠져들고.
그러니까 음. 음. 그렇구만.
근데 이 가정이 맞는 것 같아요. 이게 안 됐기 때문에 여기서만 이렇게 아래로 보게 되면은 약간 이런 것도 제가 봤을 때 이해를 해보려고 하면
이게 용투 씨의 분석이 그렇다는 얘기죠? 그럼 뭐가 제일 높은 그 정답이었을지 한번 생각해 볼게요. 뭘까요, 그러면은? 정답률이 가장 높았던 거.
나머지도 다 매력적이긴 해요. 그렇게 따지면.
저라면은 대체로 이제 느낌이 오는 걸 찍거든요.
예.
그 느낌이 오는 게 뭘까요? 저는 3번 많이 끌릴 것 같아요.
3번 sensibility가 안 뜻이 안 나왔기 때문에 이거 약간 literary 있고 요거 있으니까 아니면은 좀 너무 겉핥기식으로 읽었으면 이렇게 갈 확률도 높고.
그렇지. 어. 그렇죠. 그렇죠.
예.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했는데 같은데요? 그러니까 좀 알았는데 잘 모르겠어 이거.
일단 1번은 안 할 것 같아요.
예. 아, 안 하죠. 네.
여기서 통찰이라고 한 단어는 너무 많이 이제 많이 이게 고등학교 시절을 거치면서 보기 때문에 근데 이 sensibility를 잘못 느끼는 거죠.
네. 예.
이 센스를 감지하다.
네. 음.
그러면은 감각, 뭔가 느끼는 거 그런 식으로 가게 돼서 3번이 가장 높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그리고 4번도 은근 끌려요.
음. 네. 네. 음.
왜?
네.
문학이라고 하는 것은 근본적으로 이 내용이랑 상관없이 다른 사람의 관점을 공유해 볼 수 있는 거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 이야기가 궁금해지고, 그죠?
아니면
음.
이거 몰랐나 뜻을? 개입.
아니요, 절대로 아니에요.
이건 그럴 확률은 거의 적네요.
예, 없어요.
개입이라는 걸로 해석을 안 하.
그러면은 그건 것 같아요. 5번이 어려운 게 아니라 3번이 더 끌린 거죠.
음. 음.
그렇게 볼 수밖에 없지 않을까요? 왜냐면 5 번에 저희가 봤을 때는 트릭이 없어요.
음. 음.
그죠? 누가 보더라도 다 알 수 있는 단어들이고 그 involved도 기본적으로 be involved in을 많이 알고 있잖아요.
네. 음.
그 어디에 연루되다.
네.
근데 이제 3번 같은 경우는 문학이라고 먼저 나왔고요.
네.
literary. 그 다음에 sensibility라고 해서 뭔가 그런 것 같아요.
그쵸. 이게 킬이었나 그러면? Sensitivity랑 헷갈리게 해서 그런 느낌이지 않을까.
그렇죠. 제가 오답을 한번 보고 올게요. 뭐가 제일 높았는지 잠시만요.
네. 네.
3번. 3번이 무조건 오, 저거 많이 골랐다. 3번 그 다음에 3, 2, 4 갑니다.
아니에요. 1, 2번이 제일 높았어요.
1, 2번?
1, 2번이 30% 거의 가까이 됐어요. 둘 다. 1, 2번이.
1, 2번이?
도대체 뭘까요?
그러니까 이것도 사실은 좀 뭐 저희가 입장에서 멀리 간 거네요.
그러네요.
그냥 글을 못 읽었나? 시간이 부족해서.
이제는 1번, 2번을 쓰신 분하고 저희들은 이해할 수 없는 <laughs> 다리를 건넜다라고 볼 수 있어요.
음. 아, 그러니까 이제 그 뭐죠? 수능 만드는 거기서 평가원도 이게 왜 이렇게 나와?
평가원. 네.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근데 그분들은 오히려 더 잘 이해하죠.
더 잘 알겠죠.
그러니까 오은영 교수님,
이건 제가 봤을 때는 다 예상했을 거예요.
음.
근데 저희의 그 짧은 식견으로는 전혀 모르겠어요.
전 오히려 저번에 틀렸던 그게 더 어려웠던 거예요.
나도 그 생각했다.
그 양갈래.
저도요.
그 가르마 타는 그 선지 있잖아요.
맞아요.
그게 더 어려웠다 나는 오히려.
예. 예.
이거를 틀릴 이유가 있나? 오히려? 아, 여기 또 단어도가 있었네?
예.
아, 이거 뭐 안 봐가지고.
하여튼간 잘 모르겠습니다.
음. 그러니까 혹시라도 숨겨진 게 있었나 했는데.
좀 약간 김이 빠지는 문제였던 것 같습니다.
예. 오답률 1위 맞나 이거?
예, 맞아요. 85%인가 그래요.
오, 왜 그러지?
왜냐면은 1번하고 2번에서 이미 60%를 가져가 버렸어요.
아, 너무 급해서 그냥 바로 찍어버렸나?
그럴 수도 있어요.
급해서 그냥 그거네 그거네 반복되네 하면서 그냥 찍어버렸나?
예, 그럴 수도 있어요. 예. 그런 것 같아요.
그쵸.
이거는 더 이게 고민을 해본다고 해도
네.
이해할 수가
예, 저도 심리학적으로 고민을 해봤으나 저도 어디까지 갔습니까?
예.
이 개입을 모르나?
예.
여기까지 들어갔는데.
예. 저 사실 심연을 너무 들여다보면 저희가 이제 <laughs> 심연이 되기 때문에.
예. 또 파레토 법칙이라고 또 이제. 또, 예, 또 그렇죠.
<laughs> 예, 예, 예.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네.